상반기에 만약에 그렇게 뭔가 꼬이고 운기가 좀 많이 힘들어서 다운됐던 분들은 그래도 하반기에는 조금씩 열리는 형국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낙담은 하지 마셔라. 뭔가의 그런 화재로 인해서 뭔가 변화 변동이 일어났다면 가지치기가 될 거 아닙니까?
네.
인간관계도. 그러면서 새로운 인연법이 또 들어와요.
음.
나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.
네, 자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은 올해 삼재띠인 돼지띠 분들의 12월까지의 운세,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
네.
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은 좀 수많은 돼지띠 분들을 보셨을 것 같아요. 이 일을 하시면서.
<laughs> 그렇죠. 네.
근데 그 돼지띠 분들은 좀 어떤 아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셨나요?
이분들은 재주도 많고 머리도 똑똑하고 좀 성실하신 분들이 많아요.
네네.
많은데 비해서 좀 인덕이 부족한 분들도 있고, 네, 성실하거나 정말 근면 성실하고 내 맡은 바에 책임감도 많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좀 뭐랄까 큰 일이 맞닥뜨려지면은 정말 내가 도와줬던 분들도 좀 외면할 때가 있고, 예, 그런 형국도 있어요.
음, 네. 등을 돌리는, 아, 정말요?
네, 그런 거를 좀 제법 봤어요, 제가.
아, 그럼 이분들은 이 영상이 올라가면 한 9월 정도 될 거예요, 선생님.
네네. 아, 네네네.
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반년 이상이 지나왔잖아요, 을사년이.
네네네.
그러면 이 상반기를 조금 그런 부분들 때문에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까요?
많죠.
아,
많고 올해는 또 이렇게 좀 해 운기에 눌리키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.
네.
그래서 뭔가 내가 열심히 한다 해도 이게 항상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, 뭔가 돈을 모으려고 노력은 해도 이게 목돈은 힘들고 자꾸 더 흩어질 일이 더 생기고 좀 이런 경우 또 있었을 거고, 또 아니면은 몸의 건강이 갑자기 좀 아파진다거나 아니 좀 이런 경우도 있었을 거고, 좀, 예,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많이 힘든 부분들이 돼지띠 분들이 계시지 않았을까, 제가 볼 때는.
네. 아, 정말요?
근데 상반기에 만약에 그렇게 뭔가 꼬이고 운기가 좀 많이 힘들어서 다운됐던 분들은 그래도 하반기에는 조금씩 열리는 형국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낙담은 하지 마셔라.
네. 아,
근데 대신에 또 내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덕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 오는 이제 하반기에 아직 뱀의 운이 끝나지 않았잖아요.
네.
뱀띠의 운이.
네.
그렇기 때문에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힐 수가 있으니 인간관계를 잘 해야 된다.
인간관계에서도
예, 특히나 나하고 아주 밀접하게 돼 있는 그런 지인분들이든 누가 됐든 간에 제가 볼 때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좀 믿고 있다가 나중에 오히려 또 조금 배신이든 약간 이런 수전이 있지 않을까.
네. 네네. 아,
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평소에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.
또 이게 이번 연도를 보내오시면서 삼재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래서 그만큼 네, 하반기에 좀 나한테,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한테 들어오는 좋은 운기라든지 조심해야 될 것들 선생님이 좀 우선순위를 정해서 말씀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이제 올해 들어왔죠. 근데 이제 낙담은 하지 말고 건강관리 같은 거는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지금 현재 뭐 이게 나가는 영상이 9월 달에 나간다고 하지만 그럼 그 전에도 지금 이제 음력 7월이면은 칠석달이 있어요.
네. 네네.
칠석달에 만약에 내가 좀 몸이 아픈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좀 이렇게 봤을 때 어디 가서 이렇게 점을 보든 본인이 보든 뭐 부모님이 보든 누가 봤을 때 늘 그런 얘기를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우리 쪽의 선생님들한테 뭔가 이렇게 도움을 청해서 올해만큼은, 왜냐면 올해부터 이제 삼재가 또 들어왔다 보니 그런 거를 미리 사전에 좀 예방을 하고 가심이 좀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또 지났다, 7월 칠석달이 지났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뭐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조상님을 좀 많이 우회해야 돼요.
네. 네. 네.
돼지띠가 진짜 올해 뭐 내년도 그렇지만 좀 조상님을 많이 받들고 위하고, 아니면은 진짜 이렇게 내 명을 위해서라도 뭐 칠성님전을 좀 위하든가 좀 이런 우리 쪽의 토속신앙을 좀 믿고 좀 가야지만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삼재 때 그래도 큰 화를 좀 면하고, 그리고 하는 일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발복이 돼 보이지, 그렇지 않으면은 자꾸 올라갈 듯 내려가고 올라갈 듯 내려가고 이런 부분들이 제법 있을 것 같으니, 그런 거는 개개인마다 또 다를 수가 있고 아니면 또 뭐 종교가 다를 수 있으니 뭐 정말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한번 연락을 취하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이거는 뭐 종교를 떠나서도 내가 내 몸을 지키고 그리고 또 하는 일이 또 번창한다면 이게 또 뭐 나쁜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.
네. 네. 아, 네. 그쵸. 네네. 네. 그쵸.
아니다 보니까 그런 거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
음,
그리고 내가 볼 때는 하는 일에서 건강이 되게 중요해요.
음,
건강을 지금 들어왔을 때 좀 올해 아무래도 다른 삼재에 비해서 돼지띠가 많이 지키는 형국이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올해 상반기에 괜찮았던 분들도 하반기에는 이게 또 어떻게 변화 변동이 일어날 수 있는 형국이 있잖아요.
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뭐 낙상수라든지, 응? 뭐 아니면은 뼈 쪽에 뭐 관절에 뭐 이렇게 좀 뭐 타박을 입더라도 이렇게 뭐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.
네네. 음,
네, 그러니 아무래도 내 몸을 좀 잘 살피게끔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, 그리고 항상 이렇게 미끄러운 뭐 이렇게 많이 다니시는 분들, 뭐 운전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가고 뭐 이렇게 계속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낙상수가 있잖아요.
아, 네. 음, 네. 그렇죠.
그런 게 느껴지니까 그런 분들은 좀 신발 관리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신발 관리는 좀,
왜냐면, 그렇죠. 왜냐면 신발이 이 고무이기 때문에 이게 많이 닳거나 이러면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이게 진짜 비가 많이 오는 지금 장마철이나, 예, 그렇죠.
그쵸. 미끄러질 수도 있고,
미끄러질 수가 있고, 그러다 보면 진짜 뼈가 다치고 뭐 이렇게 크게 또 생각지도 않게 다칠 수가 있으니, 제가 볼 때는 뭐 차로 말하면은 타이어 관리고, 사람으로 말하면은 신발 관리를 잘 또 하셔가지고 미리미리 대처를 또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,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, 그쵸. 네. 음, 음, 아,
아, 그리고 대신에 뭐 제가 좀 이렇게 좀 무거운 얘기만 드렸지만 그래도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온답니다.
네. 어,
돼지띠가. 아, 묵었던 인연이 아무래도 아까 내가 인간관계 믿는 도끼 발등시킨다는 말도 했잖아요.
네.
그러듯이 아마 그런 만약에 옆에서 뭐 솔직히 오랫동안 10년이든 20년이든 오랫동안 내 주위에서 계속 절친이라고 했던 분들이 뭔가의 그런 주제로 아니면은 그런 화제로 인해서 뭔가 변화 변동이 일어났다면 뭔가 가지치기가 될 거 아닙니까?
네. 음, 네. 네.
인간관계도. 그러면서 새로운 인연법이 또 들어와요. 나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연법도 들어오니까 그런 좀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왔을 때는 똑같은 그전의 패턴보다는 조금 더 내가 좀 열린 마음으로 좀 상대를 좀 대한다면 제가 볼 때는 또 좋은 또 인연들이 형성이 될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 네. 들어온다.
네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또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꿀팁 한번 알려주시고 오늘 영상, 네.
아, 꿀팁. 꿀팁이 있다면, 노란색 계통의 소품이 좋을 것 같아요.
어,
옷이 됐든, 뭐, 손수건이 됐든, 아니면은 집안에 뭐 해바라기 꽃에 액자, 그림이 됐든 간에 노란색이 자기한테 지금 이렇게 맡겨있던 운을 조금 금전이든, 네, 열려주는 하나의 아이템이 된다.
네.
또,
네, 옷이 됐든 신발이 됐든 뭐 가방이 됐든 지갑이 됐든 상관없어요.
네. 네.
내가 지니면 그게 더 좋은 거고, 지니지 못한다 그러면은 뭐 해바라기 꽃이나 이런 노란색 계통의 뭐 그림 같은 거를 집안에 장식해 놓는 것도 하나의 개운법이다.
음, 네. 음, 네, 방법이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돼지띠 분들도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시고 선생님 말씀하신 좀 조심하고 신경 써야 할 것들 꼭 한번 신경 쓰시길 바라시면서 꼭 좀 노란색 계통의 소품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
네, 그렇죠. 네. 네, 네, 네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